1980년대 말 공장 폐수 등으로 인하여 식수원이 심각히 오염됨에 따라 수돗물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했고 동네 뒷산 약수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나쁜 놈들은 또 이를 기가 막히게 이용하는 법. 약수터 주변 인적이 드문 곳에는 불량배들이 설치기 시작하였고 그들은 숲속에 숨어있다 부녀자들을 납치한 뒤 성폭행하거나 금품을 뺏는 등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미영아! 미영아! 사건 당일은 토요일이었는데 저는 연산 8동에 있는 공사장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을 먹었는데 이상하게 일하기가 싫어지면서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3시쯤 집에 도착했는데 중학교 1학년인 우리 집 고명딸이 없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그런가 보다 했을 텐데 알 수 없는 불안함에 딸을 찾아 나섰습니다. 미영아! 그러나 집 근처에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딸애를 찾소? 그 뭐 별일이야 있겠소만 약수터 부근에서 슬리퍼가 떨어져 있는 걸 봤는데 한번 가보구려. 집안에 약수통이 없었던 걸로 보아 약수터에 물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자 한달음으로 약수터로 갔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불량배들이 몇 명 보이던데. 10여 명의 동네 주민들도 저를 도와 밤늦게까지 약수터가 있는 뒷산을 헤맸으나 결국 찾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새벽 일찍 아들과 함께 다시 뒷산을 뒤지기 시작하였고 주민들도 합세하여 딸을 찾아다녔죠. 박씨, 이거 딸의 슬리퍼랑 약수통 아니야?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지? 박씨, 얼른 여기로 와봐! 제정신이 아닌 채로 찔리는 줄도 모르고 가시덩굴을 헤치며 달려갔습니다. 왜 여기 있어? 이러고 있으면 개미나 벌레가 물잖아. 이거 덮어라. 걱정과 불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속살을 드러낸 채 처참한 모습으로 숨이 끊어진 딸아이를 껴안고 대성통곡하다 정신을 잃었습니다.
생각보다 범인 검거는 신속히 이루어졌습니다. 사건 발생 이틀 만에 부산진 경찰서는 공사판을 전전하며 별다른 주거 없이 살면서 이 사건 범행 현장을 배회하던 이재철을 수상히 여기고 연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범행 일체를 자백받았습니다. 이재철은 1989년 7월 22일 토요일 낮 백양산 중턱 약수터 앞에서 약수를 떠오던 박양을 발견하고 다가가 소리치면 죽인다 라며 흉기로 위협하였습니다. 그리고 박양을 그곳으로부터 50m 떨어진 삼광사 뒤쪽으로 끌고 가 강간하였습니다. 계속하여 신고를 막을 목적으로 박양의 상의를 찢어 이를 이용하여 목졸라 살해하고 낙엽으로 시체를 덮었던 것입니다. 이재철은 태어나자마자 아버지를 잃었고 술집을 하는 어머니와 함께 살았는데 가정 형편이 어려워 중학교는 진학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만나던 남자와 함께 살곤 하였는데 어느 날은 어머니가 자식 달린 집에 소실로 들어가게 되자 그 집 식구들로부터 눈총을 받으며 지내던 중 결국 이모 집으로 쫓겨나는 등 순탄치 않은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결국 가출을 하며 방탕한 생활을 하던 그는 친구와 함께 중년 여성을 강간하여 1983년 강간치상죄 등으로 징역 3년을 선고받고 수감 생활을 하던 등 이 사건 직전까지 전과 4범의 범죄자였습니다. 참고한 책에 의하면 그는 강간 범행을 저지르며 짜릿한 쾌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비교적 인적이 드문 약수터를 범행 장소로 정하여 범행 대상을 물색한 후 흉기로 피해자를 위협하는 수법으로 계획적인 범행을 저지른 이 사건도 이재철의 성범죄 습벽을 분명하게 보여준다고 할 것입니다. 검거되지 않았다면 그는 분명 추가 범행으로 나아가지 않았을까요? 장례식 후 박양의 시신은 화장되었습니다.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아빠 고생시키지 않을게.
강력범죄가 연일 기승을 부리던 현실에서 박양 가족의 비극이 결코 남일이 아니라고 불안해하던 동네 주민들은 갈수록 늘어나는 성폭행 등 흉악범죄를 예방하려면 법이 엄해야 한다 라며 이재철을 사형시켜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아직도 문만 열리면 딸애가 아빠 하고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대로 된 뒷바라지도 못했는데 저 세상에서는 마음껏 하고 싶은 것 하고 살아라.
사건 발생으로부터 약 5개월 뒤인 1989년 12월 22일 부산지방법원에서 열린 선고 공판에서 법원은 이재철에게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재판부는 여중생을 강간해 상처를 입히고도 신고에 의한 처벌을 모면하기 위한 이유만으로 스스로 방어할 능력도 없고 아무런 반항조차 하지 못하는 여중생을 살해까지 한 점은 스스로 인간이기를 포기한 처사이며 나아가 사회와 영원히 격리해야 할 이유가 있다 라며 사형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1990년 4월 12일 부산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선고 공판에서 재판부는 이재철의 항소를 기각하며 원심의 사형을 유지하였고 그 후 대법원에서 사형 확정됨에 따라 그는 사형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사형을 기다리며 친구에게 쓴 편지에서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지만 사회에서보다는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 늘 세상에 대해 원망하고 현실을 부정하며 지내왔는데 왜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못했을까? 사실 이곳에 와서 많은 것을 깨달았다. 주어진 현실을 받아들이며 악착같이 살았다면 아마 지금쯤 나는 결혼까지 했을지도 모르는 일이다. 라고 말하며 지난날의 삶을 후회하였다고 합니다. 아울러 그는 없다 라고 말하며 어머니를 잊기로 다짐하였지만 또한 한편 어머니가 자신의 시신을 거두어 주기 갈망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그에게도 최후의 날이 도래하였습니다. 1990년 12월 4일 부산구치소에서 이재철은 사형집행되었습니다. 법무부는 흉악사범이 계속 일어나 국민 생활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실정에 비추어 강력범에 대한 엄정한 법 집행을 하겠다는 정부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 사형을 집행하게 됐다라고 사형집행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 한편 이재철의 어머니는 아들의 사형집행 소식을 듣고도 시신을 거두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의 죽음이 미약하나마 피해자와 유가족에게 위안이 되었길 바랍니다.